그래서 배설계라고 하는 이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나머지 이런 씨오투와 에이치투오를 만들어서 배설해 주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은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만들어진 이 요소, 이 요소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 요소를 오줌의 형태로 만들어서 보내주는 요 과정을 담고 있는 게 배설계다. 요소들이 누구였어요? 이런 포도당이라든지 아미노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방산, 그리고 모노글리세리드 등등 이렇게 만들어져서 어디서 이런 애들을 어디서 우리 세포 세포에서 흡수한 다음에 얘를 뭘로 만든다 그랬어? 에너지로 만든다 그랬잖아. 그럼 이 에너지로 만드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노폐물이 발생하게 된다고. 여러분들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고 나면은 반드시 노폐물이 나와요. 이런 노폐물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런 친환경 에너지를 찾고 있는 거잖아요. 최대한 노폐물이 안 나오는 거. 그래서 태양광 같은 거를 활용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원자력 발전을 이용해도 원자력 발전에 노폐물이 나와요. 그렇죠? 이런 것처럼 우리 세포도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에 노폐물이 반드시 나온다고. 이 노폐물을 버리는 과정이 바로 뭐다? 배설이다. 우리 몸에 갖고 있으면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단 말이지. 자, 기본적으로 배설의 원리는 이렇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런 포도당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했잖아. 이렇게. 자, 포도당을 이루고 있는 거. 자, 아미노산을 이루고 있는 거. 아미노산의 여러 종류들이 있어요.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우리가 보통 이렇게 모형으로 보통 표현하잖아. 모노글리세리드와 지방산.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진 얘네들을 잘 보게 되면요. 포도당, 아미노산, 모노글리세리드와 지방산. 자, 이거 좀 화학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얘네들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성분은 바로 탄소예요. 여기 다 탄소로 되어 있는 거거든. 이렇게 탄소. 기본 성분 누구냐면 탄소와 수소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을 호흡을 한다 그러면 호흡할 때 산소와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럼 공통적으로 탄소와 수소를 가지고 있는 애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산소와 결합을 하면은 씨오투, 이산화탄소가 무조건 발생하게 되고요. 에이치투오, 물이 공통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노폐물, 얘 노폐물이거든.
이렇게 만들어진 노폐물은, 공통적인 노폐물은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되는 거예요. 얘는 누구다? 공통이에요. 자, 이런 에이치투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땀이나 물 같은 경우는 땀이나 오줌으로 내보내면 되는 거고, 요 씨오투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안 된다고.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것은 바로 요 단백질에는 특이한 애가 있어요. 질소를 포함하고 있어. 이 질소라는 녀석이 어, 암모니아라고 하는 물질을 만들게 되는데, 이 암모니아는 독성 물질이에요. 다른 물질에 비해서 우리 몸에 안 좋은 독성 물질이라고. 그럼 이 독성 물질을 일단은 우리가 해독을 해야 돼. 자, 해독을 해주는 데가 누구냐? 바로 간이에요. 요 간에서 암모니아를 독성 물질이 좀 적은 요소라는 물질로 바꿔줍니다. 자, 다시 단백질에는 질소 성분이 들어있다. 얘를, 얘가 이런 호흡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암모니아라는 독성 물질을 만들기 때문에 간에서 요소라는 물질로 만들어주고, 이 요소를 어떻게 해야 돼? 얘도 마찬가지로 배설을 해줘야 되는데, 요 배설해 줄 때 우리가 오줌과 함께 내보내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배설계라고 하는 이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나머지 이런 씨오투와 에이치투오를 만들어서 배설해 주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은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만들어진 이 요소, 이 요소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 요소를 오줌의 형태로 만들어서 보내주는 요 과정을 담고 있는 게 배설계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온몸, 우리 몸을 보게 되면은, 우리 몸을 보게 되면은 이 등 뒤쪽에 보면은 콩처럼 생긴 두 개의 기관이 붙어 있는데, 바로 얘가 누구예요? 배설계의 핵심, 바로 콩팥. 우리가 신장이라고 하는 콩팥이 두 개가 있는데, 바로 이 콩팥에서 이 요소를 흡수해 가지고 오줌 성분을 만들어서 어디로 보내? 방광으로 보내서 방광에 모아놨다가 오줌으로 해서 배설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설계의 핵심은 이 콩팥에서 일어나는 작용, 콩팥에서 과연 이 요소를 어떻게 걸러서 오줌까지 보내느냐, 그 과정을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뭘 알아야 되겠어? 이 배, 콩팥의 구조를 알아야 되겠지? 그럼 이 콩팥의 구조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요, 우선 콩팥으로 들어오는 혈관이 있고 콩팥에서 나가는 혈관이 있겠지? 자, 콩팥으로 들어오는 혈관은 심장을 기준으로 하면 심장에서 나온 거잖아. 심장에서 나오면 무조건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 동맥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콩팥으로 들어오네, 폐로 들어가는 걸 폐동맥이라 했듯이 콩팥으로 들어가니까 콩팥 동맥이라고 하고요. 자, 콩, 이게 콩팥입니다.
이 콩팥에서 나오는 혈관은 뭐가 되겠어? 심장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으니까 정맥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이고, 콩팥에서 나왔다, 콩팥 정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콩팥 동맥에는 뭐가 있겠어? 아까 얘기했죠. 바로 이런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겠지만 특히 이 안에는 요소가 포함이 되어 있겠죠. 이 요소가 포함된 것이 이 콩팥에서 흡수가 되고, 흡수된 콩팥에서 우리가 요소는 따로 걸러가지고 오줌을 만들어서 보내는 거죠. 이 보내는 관의 이름이 세뇨관인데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할 겁니다. 어쨌든 이 요소는 걸러주고 콩팥 정맥으로 오니까 콩팥 정맥에는 다른 건 그대로 있지만 요소는 있을까 없을까? 없다. 아, 한마디로 요 신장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 요소가 들어온 것을 걸러서 오줌 만들어주고 나머지 몸에 필요한 건 다시 갖고 나온다는 거예요. 한번 걸러주는 정수기 역할을 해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정수기 필터라. 정수기 필터라 생각하면 돼요. 우리 몸에 필요 없는 애를 걸러주는구나. 그래서 오줌으로 따로 내보내고 나머지는 다시 혈관으로 갖고 오는구나. 그러니까 콩팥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그래서 사람이 어, 독성 물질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쉽게 피로감 느끼고 아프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아시겠죠? 자, 그럼 이 콩팥 안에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이 콩팥 안을 확대해서 또 볼게요. 쭉 줌을 해서 보게 되면은 이 콩팥으로 들어온 이 아까 콩팥 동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콩팥 동맥이 이렇게 아주 얇은 모세혈관 덩어리로 이렇게 실처럼 뭉쳐져 있는 곳이 나와요. 이 실이 바로 걸러지는 곳인데 이 실이 어디 주머니에 담겨 있다고. 이렇게 주머니에 담겨서 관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자, 아까 이렇게 들어오는 관이 뭐라고 그랬어? 콩팥 동맥이라고 그랬죠? 자, 이 콩팥 동맥을 통해서 들어오면 이 안에는 여러 물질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야. 뭐 있어? 우리 포도당도 있고 아미노산도 있고 모노글리세리드 지방산도 있고 뭐 물도 있고 바이타민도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요소도 있고 등등등등이 여기 안에 포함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 이렇게 감고 있는 여기서 이 여러분들 거름종이를 걸러주듯이 입자가 작은 애들은 여기서 한 번씩 걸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때 우린 여기에 뭐가 걸러지길 바라냐? 이 관이 바로 세뇨관인데 오줌 요자잖아. 가느다란 오줌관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줌을 만들기 위해서 모아줘야 되니까 우린 이 여기로 뭘 모으는 게 목적이다? 요소를 모으는 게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가느다란 요소를 받아내요. 근데 요소만 걸러지면 좋겠는데 여기로 포도당도 어느 정도 들어오고 아미노산도 어느 정도 들어온단 말이야.
물도 들어오겠고요. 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요소를 오줌과 함께 만들어서 배설시켜주는 게 목적이다. 아시겠죠? 그때 요렇게 여기서 걸러주고요. 나머지 물질들은 다시 이제 혈관으로 가는데 이 혈관, 이 혈관들이 이 세뇨관을 감싸고 있어요. 이렇게. 자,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왜 이렇게 해야 될까? 요소를 분리해주고 싶은데 아까 얘기했듯이 포도당과 아미노산 같은 바이타민 같은 것들도 이 안에 들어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안에 들어온 애들은 다시 필요한 애들을 다시 재흡수를 해줘야 되잖아. 왜? 다시 우리가 필요하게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필요한 애들은 재흡수하고요. 혹시 요소가 걸러졌어야 되는데 걸러지지 않은 요소들은 다시 여기로 요소를 줘야 되잖아. 이런 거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분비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크게 배설의 과정을 세 가지로 따진다 그러면 여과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재흡수도 이루어지고 분비도 이루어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때 이 배설을 담당하고 있는 큰 세 가지, 여기 실처럼 생긴 덩어리, 자, 실 사자를 써서 실 모양의 공 모양의 혈관 덩어리다. 그래서 사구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구체. 그 다음에 요 사구체를 감싸고 있는 주머니 있죠? 주머니는 주머니인데 과학자 이름을 따서 보먼 주머니. 사구체도 보먼 주머니가 담겨 있고요. 이 보먼 주머니에서 어디로? 바로 요 세뇨관이라는 걸로 가죠. 얘가 바로 배설, 요소를 걸러내는 배설의 핵심 기관이잖아. 그쵸? 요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사구체, 보먼주머니, 어, 세뇨관을 합쳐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매우 중요하죠. 하나로 이름 붙이기 시작했죠. 이 네프론이라고 하는 배설을 담당하는 핵심 기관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네프론을 이루고 있는 건 누구다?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아, 네프론 중요하다. 네프론 사보세. 어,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에서 요소를 분리시켜주는 과정. 그 다음에 재흡수 분비를 통해서 필요한 거는 다시 흡수, 필요 없는 요소 다시 분비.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모아진 오줌이 어디로? 방광으로 이어져서 오줌을 만들어서 배설을 한다. 자, 이게 바로 배설계의 핵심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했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